주기도문 하심으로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육십사 장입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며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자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감사해야 되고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먼저 한 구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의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시인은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부르라고 합니다. 어떤 자세로 감사하고 불러야 하냐면 일 절 하반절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모든 사람이 알도록 감사하고 불러야 합니다. 단순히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 정도가 아니죠. 모든 사람이 다 알도록 감사하고 부르려면 마음과 뜻과 모든 힘을 다해야 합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는 이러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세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말합니다. 내 속에 있는 모든 것, 나의 모든 전부를 바쳐서 감사하고 찬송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우리는 주님께 노래하고 찬양을 드려야 하죠. 무엇을 찬양하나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이한 일입니다. 기이한 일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기적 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신 것, 출애굽해 주신 것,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신 것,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 이것들을 노래하고 찬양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삼 절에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우리는 하나님을 또한 자랑해야 합니다. 이 자랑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 경배한다, 예배한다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세상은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뽐내고 자신의 이름과 업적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삶이 피폐해지고 기쁨도 사라지고 마음의 즐거움이 사라지고 허무함만이 남게 되죠. 그러나 말씀처럼 여호와를 자랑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면 여호와를 찾는 자들의 그 마음은 늘 즐겁다라는 겁니다. 사 절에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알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아는 자들, 경험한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반드시 구합니다. 그의 얼굴, 즉 늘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기를 구하죠.
오 절과 육 절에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고 애굽을 심판하시는 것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하나님의 크고 강하신 능력을 보았죠. 그들은 그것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잊기 마련이거든요. 그것을 경험한 세대가 있으면 그 세대가 지나면 쉽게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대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해야 했죠. 늘 하나님을 기억하려고 그들은 애써야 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라는 표현은 친밀한 관계의 표현이죠. 언약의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친밀하게 더욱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그 모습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좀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데 팔 절을 보면 그의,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은 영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셨죠. 또 구 절과 십 절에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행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영원한 언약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 족장으로 이어졌고 그것은 이스라엘 전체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단순히 하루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속되는 이스라엘과 그 언약을 맺으셨죠. 마지막 십일 절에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창세기 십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아브라함의 상속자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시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언약을 맺습니다. 그 약속은 그의 자손들에게 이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고 그 언약의 성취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았는데 우리는 무엇을 감사하고 무엇을 찬양해야 하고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존재 자체를 찬양해야 합니다. 칠 절 말씀처럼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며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에요. 마땅히 우리들의 찬양과 예배를 받으셔야 하는 분입니다. 왜 그런가요? 그분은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조물로서 마땅히 조물주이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모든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감사할 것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지나온 행적들을 돌아보면 은혜의 흔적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신 것처럼 만나와 메추라기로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날마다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것처럼 은혜 흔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늘 우리에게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자랑해야 합니다. 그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에요. 영원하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을 통해 우리에게 이어져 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영원한 언약, 새 언약을 우리에게 맺어주셨고 우리의 약속의 땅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랑해야 하고 높여야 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도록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는 자들이 있다면 우리가 자랑하여서 예배하여서 그 사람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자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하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해야 하고 자랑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초대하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자랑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고 또한 찬양하고 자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우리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무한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자랑해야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감사와 찬양과 자랑이 넘치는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찬양하라, 자랑하라, 이러한 족장시대와 가나안의 언약 성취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삶을 돌아보면 은혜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감사를 드리고 기이한 일을 베푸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크고 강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일들을 하나님 존재 자체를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언약, 영원한 언약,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또한 새 언약으로 맺어주셨습니다. 그 영원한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을 즐거워하고 그 복을 누리며 은혜 가운데 살아감을 통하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자랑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오늘의 삶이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을 감사와 찬양과 예배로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기이한 일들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한 돌아보게 됩니다. 이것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모든 것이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감사와 찬양, 영광, 그 자랑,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영원한 언약 가운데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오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월요일 우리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온 열방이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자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여호와의 이름을 영광 올려드리는 또한 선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섯 가정의 선교사님들과 선교단체 또 시흥 소명학교 우리가 후원하고 같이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과 선교단체를 통하여서 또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다음 달에 우리 선교팀 치앙라이로 선교를 나갑니다. 열다섯 명의 선교대원들이 한 마음을 품고 같은 사랑으로 선교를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성길 선교사님의 사역에 동참하며 힘이 되고 하나님의 또 일을 이뤄가는 복된 선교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각자 품고 나오신 기도 제목 하신 후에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열방이 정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질 그날까지 우리 선교사님 여섯 가정의 선교사님들을 귀히 사용하여 주시고 선교단체를 통하여서 중동 지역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교 가운데 우리가 함께 동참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감사와 찬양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알도록 우리가 더욱더 그 선교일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온 열방이 될 수 있도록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에 가득하도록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나라 열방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교 온 열방을 향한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선교사님들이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대원들 아버지 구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치앙라이 선교를 아버지 나아갑니다. 같은 마음 한 사랑을 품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무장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어성기 선교사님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여서 함께 현지 사역에 동참하고 현지 교회를 세워가는 은혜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영적인 방해 세력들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의 선교대원들이 능히 그 일을 감당하고 승리를 경험하는 승리를 얻고 돌아오는 복된 선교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선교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선교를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교를 향하여서 마음으로 기도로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교에 또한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또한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감사와 찬양과 영광, 그 자랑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고 어렵고 힘이 들고 오늘 하루가 시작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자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주님만을 바라보며 친밀한 교제 가운데 그 사귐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 안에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맡겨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가득 넘칠 수 있도록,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찬양이 넘칠 수 있도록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모든 그 같은 마음을 품고 주님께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 또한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긍휼 가운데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